네, 그러면 10장 내용에 대해서 오늘부터는 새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0장 내용은 벡터와 공간에서의 어떤 기하학이라는 제목이고요. Vectors and the Geometry of Space. 그 중에 10.1절은 Three-Dimensional Coordinate Systems, 3차원 공간에서의 좌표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많이 배웠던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먼저 이 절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첫 번째는 Three-Dimensional Coordinate System, 3차원 상에서의 좌표계를 정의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개념들, projection, surface, distance와 같은 개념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Projection은 어떤 우리말로 정사영이라고 하고요. 뭐 XY 평면이라든지 이런데 이렇게 그려넣는 그런 것이고, surface는 곡면이고요. 그 다음에 distance는 거리입니다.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파트로서 3차원 공간의 좌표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 더 먼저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는 평면상에서의 좌표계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할 것은 공간상의 좌표계인데, 평면상에서는 중학교 때 공부를 했었고, 공간상에 대한 것은 고등학교 때 사실 공부를 많은 부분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중학교 때를만 안다고 생각하고 봤을 때 평면에 있는 어떤 한 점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 숫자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대표적인 예로 XY coordinate를 이용한다면 A, B에서 A는 X좌표, B는 Y좌표를 의미하고요. 우리 9장에서 또 하나 배웠죠. 극좌표계를 이용한다면 R theta, 그래서 R 거리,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와 theta 각만 알면 한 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평면은 두 가지 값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two-dimensional이라고 불리웁니다. 이걸 이제 3차원 공간으로, 우리가 살고 있는 3차원 공간으로 일반화를 시키게 되면 세 가지 숫자가 필요하게 됩니다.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A, B, C라고 표현을 한다면 A는 X좌표, B는 Y좌표, C는 Z좌표가 되겠죠. 그래서 3차원 공간은 3dimensional, 숫자 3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3dimensional, 3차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원점과 그 다음에 좌표계에 대해서, 좌표의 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3차원 공간에 있는 한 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먼저 원점을 정해야 됩니다. 영어로는 origin이라고 하고요. 그걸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X축, Y축, Z축을 고정합니다. 여기서 X축, Y축, Z축은 마음껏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룰이 있는데, 먼저 뭐 보통 우리는 이런 그림을 알고 있죠. 이렇게 X축, Y축, Z축을 정합니다. 여기서 X축은 아무렇게나 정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Y축은 X축에 90도로 되도록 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이걸 다시 회전하고 그러면은 X, Y축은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. 그 다음에 Z축을 정하는 방법은 X, Y 평면에 수직이 되도록 정하는 것인데, 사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위로 방향을 정하는 방법과 아래로 방향을 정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 중에서 Z축을 이렇게 위로 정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. 이거는 오른손 법칙이라고 하는데요. 그 방법은 X축으로부터 Y축으로 이렇게 네 개의 손가락을 돌려주면 엄지가 향하는 건 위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Z를 위의 방향으로 이렇게 그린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떤 3차원에서 어떤 점 P가 의 위치가 A, B, C라는 것은 A가 X축의 좌표고 B가 Y좌표, C가 Z좌표인데 그 A, B, C를 찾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원점으로 시작해서 P로 가기 위해서 이만큼 X축으로 따라가고 A만큼 따라가고 그 다음에 Y축과 평행하게 B만큼 따라가고 Z축과 평행하게 C만큼 따라가서 이 P점을 얻을 수 있다면, 그러면 이 P의 좌표는 A, B, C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방법을 이용하면 한 점이 공간에 있다면 그것을 A, B, C 이렇게 세 가지 숫자로 표현할 수 있고, 반대로 세 가지의 숫자가 있다면 그 숫자에 맞는 좌표에 맞는 점 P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공간의 한 점과 좌표계 A, B, C가 1대1 대응을 하게 됩니다. Cartesian product는 뭐 곱집합이라고 하고요. 우리말로는 R 곱하기 R 곱하기 R이라는 것은 이렇게 R에서 세 가지 원소 X, Y, Z를 뽑아서 만든 이런 순서쌍을 말합니다. 그랬을 때 아까 설명한 바와 같이 공간에 있는 한 점 P와 이런 R의 3승의 원소 A, B, C는 1대1 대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한 바와 같이 우리가 사는 공간은 세 가지의 원소, 세 가지의 실수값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3dimensional이라고 불리게 됩니다. 그 다음 배우는 내용은 좌표 평면입니다.
X, Y, X축, Y축, Z축을 정하게 되면 그에 따른 세 가지 가장 기본적인 평면이 생기게 됩니다. X, Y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XY 평면, 그 다음에 X축, Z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XZ 평면, Y축, Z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YZ 평면이라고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평면 세 개를 가지고 전체 공간은 작은 부분들로 쪼개지게 되는데요. 그것을 octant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쪼개지죠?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XY 평면의 위쪽에는 하나, 이쪽 뒤에 둘, 셋, 넷, 네 가지의 공간이 생기게 되고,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공간이 생기게 돼서 총 8가지의 작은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. 어떤 주어진 점이 있을 때 그 점이 어느 공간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어떻게 결정할 수 있느냐라는 것인데, 그것은 좌표를 보면 알 수 있겠죠? 좌표를 보면 뭐 컴마 뭐 컴마 뭐로 될 텐데, 각각의 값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을만 보면 어느 octant에 포함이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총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죠? 앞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, 가운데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, 마지막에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 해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의 법칙에 의해서 8가지의 공간 선택지가 생기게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첫 번째 부분을 마치겠습니다.